가장 결정적인 증거 장면 공개합니다. 그 장면은 바로 이 두 영상의 차이입니다. 첫 번째 장면을 보시면 최여진 선수가 발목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벤치 바로 밑에 보면 목발이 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영상에서는 이 목발이 있어야 할 위치에 목발이 없습니다. 위 두 장면의 차이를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하자면, 일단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제, 제작진 측은 경기 순서가 첫 번째 국대 패밀리 대 개벤져스, 두 번째 개벤져스 대 월드클래스, 세 번째 국대 패밀리 대 월드클래스 순으로 경기가 진행되었다고 주장하지만, 제가 확인한 결과 첫 번째 국대 패밀리 대 월드클래스, 두 번째 국대 패밀리 대 개벤져스, 세 번째 개벤져스 대 월드클래스 순으로 경기가 진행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만약 제 말이 맞다면 최여진 선수가 두 번째 경기인 국대 패밀리와 개벤져스 경기에서도 발목 부상을 당하지 않았고, 세 번째 경기인 개벤져스와 월드클래스 경기에서도 발목 부상을 당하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첫 번째 경기였던 국대 패밀리와 월드클래스와의 경기에서 또한 발목 부상을 당하기 전 상태여야 합니다. 즉, 실제 영상에서는 목발이 없는 상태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국대 패밀리와 월드클래스와의 경기 방송을 보시면 최여진 씨가 발목 부상을 당했고 따라서 응원단 벤치 밑에 목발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응원단 영상은 언제든지 다른 날 재촬영이 가능하고, 실제 경기를 녹화하고 한 달 후에 응원단 영상만 재촬영하고 실제 경기 때 녹화한 것처럼 짜집기가 가능하다고. 하지만 경기 중 시합을 뛰고 있는 선수와 응원단 장면이 동시에 나온 장면이 있다면 그 장면은 절대로 재촬영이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선수들이 경기를 다시 뛰어야 하기 때문이죠. 방송 중에 경기를 뛰고 있는 선수들과 응원단 영상이 같이 나온 장면이 바로 이 두 군데입니다. 하지만 첫 번째 장면에서는 최여진 선수의 발목 부상 상태와 목발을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이 두 번째 영상 또한 최여진 선수가 발목 부상을 당했는지는 나오지 않았지만 적어도 목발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할 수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을 확대하고 이 부분의 해상도를 높이면 전 화면과 비교해 봤을 때 목발이 있어야 되는 자리에 목발이 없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긴가민가 하신다는 분들을 위해서 이 사진을 조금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사진을 보시면 오른쪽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이 구척장신 팀입니다. 그리고 바닥을 보시면 이 벤치 지지대로 인해서 그림자가 생겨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조금 더 자세하게 그림자만 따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벤치 지지대와 발판에 따라 반사되어 검정색 그림자가 나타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발판의 그림자는 이것이고 벤치에서 수직으로 바닥으로 내려가는 지지대의 그림자는 이것입니다. 또한 벤치 지지대를 보면 총 두 군데 지지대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앞쪽 의자의 지지대는 이것이고 뒤쪽 지지대는 이것입니다. 그리고 지지대는 앞쪽에 두 개가 있고 뒤쪽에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이제 목발이 있는 사진을 보시면, 먼저 오른쪽 벤치의 지지대를 보았을 때 최여진 씨가 앉아있는 바로 이 부분이 벤치의 지지대가 될 것이고, 이곳에 수직으로 내려가 있는 지지대에 고무가 끼워져 있는 것으로 보아 바로 이 지지대 두 개가 이영표 씨가 앉아있는 지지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벤치 지지대는 오른쪽 벤치 뒷좌석에 앉아있는 백지훈 씨 바로 밑으로부터 수직으로 내려가는 지지대를 보았을 때 이영표 씨가 앉아있는 자리에서부터 바로 밑으로부터 수직으로 지지대가 내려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최여진 씨의 목발의 위치를 보면 최여진 씨가 앉아있는 지지대부터 이영표 씨가 앉아있는 지지대까지 목발이 길게 누워있는 것을 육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바닥을 보시면 또한 아시겠지만 이영표 씨가 앉아있는 쪽 지지대로 인하여 이미 바닥에는 수직과 직각의 여러 그림자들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드디어 목발이 없는 장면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게 원본 영상입니다. 너무 멀지요? 그래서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 거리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것이 카메라맨의 팔이에요. 그리고 이곳에 이렇게 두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바닥이라는 것입니다. 이분이 최여진 씨이고, 그러니 자연스럽게 최여진 뒤에 계신 분은 이영표 씨가 될 것이니 바로 이분이 되겠죠? 자, 이제 아까 확인한 바닥을 이곳이죠? 이곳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이 지지대가 앞서 제가 이야기한 이영표 씨가 앉아있는 벤치의 지지대입니다. 그리고 그곳 밑바닥을 보면 검은색 선이 있습니다. 이 검은색 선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림자입니다. 다시 아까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곳에 보시면 땅바닥에는 아무것도 없고 딱 그림자만 있습니다. 그리고 그림자를 보면 수직으로 내려가는 지지대와 수평으로 뻗어가는 지지대로 인해서 바닥에도 수직, 수평의 그림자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목발 사진을 다시 보시면 이영표 씨가 앉아있던 수직 지지대 바닥 오른쪽에 목발이 있었죠? 그것도 지지대로부터 생각보다 꽤 떨어져 있는 거리입니다. 확대 사진으로 다시 가면 바로 이곳이 이영표 씨가 앉아있는 지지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뒷 지지대 바로 옆 여기에 목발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는데 이 까만색 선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까만색 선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림자라고 설명해 드렸죠. 그러니까 벤치 지지대에 그림자는 있는데 목발이 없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사실을 확인했고, 제가 말씀드렸던 첫 번째 개벤져스와의 경기에서 이정은 선수가 발목 부상을 당하는 장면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과 이 결정적인 증거 영상을 가지고 이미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신고를 한 상태입니다. 이제부터는 그 사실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것입니다. 그 이전에 제가 만약에 거짓말을 하고 있다면 제 신상을 공개할 것이니 저를 비난하시고 욕하셔도 좋습니다.